자, 지금 이렇게 이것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으대. 그러니까 원래는 에프엑스에 x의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렸어야 돼. 그죠? 그래서 원래는 아마 지금 그래프의 모양이 여기서 꺾어진 거 보니까 원래는 이렇게 된 거 아닌가. 이렇게. 그렇죠? 그런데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시고 절대값 속이 영 되는 거, 절대값 속이 영 되는 거 어디예요? Y축이죠. 그 오른쪽만 그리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한다? 어, 절대값이 영 되는 직선 Y축이죠. 그것을 대칭시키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요런 식으로 됐겠지. 이렇게. 그죠? 음, 그림의 모양이 이렇게 되고, 아, 좀 밝은 걸로 하자. 좀 모양이 요렇게 되고, 그렇죠? 그 다음에서 요 Y축 대칭시키니까 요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원래 에프엑스의 모습은 어떻게 생겼어요? 이렇게 생긴 거지 뭐. 그지? 이렇게. 아, 좀 조금 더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, 어, 이렇게 생겼겠지. 그러니까 여기, 여기, 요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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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식으로 올렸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거를 이번에는 어떻게 하래? 이 에프엑스를 그려 놓으시고, 음? 절대값 전체에 붙였다라는 건 X축 아래쪽을 꺾어 올리세요 이 말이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이러, 이러, 이렇게 올라가야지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된 거 몇 번에 있나요? 음, 사 번이네, 사 번. 그치?